Since we'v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짜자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대리입니다. 오늘 저는 저희 회사 앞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뜨개질 회사에서 뜨개질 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요. 지금 뒤에 보시는 이 건물이 저희 회사 건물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저기까지 다 저희 회사 건물이고, 그리고 이쪽에는 창고 하나랑 저희 회사, 어, 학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쭉 돌아서 여기 저희 회사 창고 있어요. 어, 여기 우체국 차가 택배 수거하러 오네요. 그래서 이 창고에 진짜 실이 아주 가득가득 들어있습니다. 또 저쪽에도 다 창고인데 저기 창고 안에도 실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기 옆에 있는 거는 어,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가 있어요. 뜨개 테마로 꾸며놓은 게스트하우스인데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뜨개질 테마 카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뜨개질, 어, 복합 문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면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실공장 일구구팔 쫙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창고 들어가는 문인데 되게 예쁘게 생겼죠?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어요. 그리고 다시 계단을 내려가서 이제 매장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저희 회사 <laughs> 땅입니다. 넓죠? 지금 택배 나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자들도 있고 매장 보여드릴게요. 매장 안쪽에는 제일 안쪽에는 배송실이 있고, 그리고 반대편 저쪽이 제가 일하는 사무실입니다. 그러니까 일 층, 건물 일 층에는 매장이랑 사무실이랑 배송실이 있어요.
이제 영문으로 써있거든요. 씨 오 티 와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쿠폰 그거 누르다가요 승질나가지고 어, 어떻게 찾는지 몰라가지고 누르다가 <laughs> 열받아가지고 응, 어제 뜨개 오만 원 쿠폰 준다고 마이 쿠폰 누르라고 했는데.
아, 진짜요? <laughs> 맞아요. 예.
제가 이백팔십 호에서 내가 두 번째 increase 하고 나와야 되는 코수가 이백 호였다고 했잖아요. 이백 호를 빼주면 몇 호를 없애야 돼요? 다섯 호 없애야 몇 호를 늘려야 돼요? 팔십 호를 사십육 호? 아니, 맞아요? 저희가 곡선이 구십 호로 시작했었잖아요. 그죠? 구십 호로 시작해서 백삼십육 호가 됐으니까 사십육 호를 늘린 게 되죠? 플러스 사십육 호. 맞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 increase는 몇 호를 늘린 게 돼요? 육십사 호?
제가 뜨개질 회사에서 대리 일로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카페 테라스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기도 너무 좋죠? 파주 근처이신 분들은 놀러 오시면 진짜 좋은 곳이에요. 어, 카페도 있고 그리고 두, 두 달에 한 번씩 프리마켓도 열기도 하고 그리고 매장도 있고 구경할 것도 많고 그래서 놀러 오시면은 되게 좋은 공간입니다. 아무튼 제가 대리로서 뜨개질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냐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랑 그리고 인스타그램 다 마케팅 업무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해외 수입 업무를 해요. 그래서 이제 해외 회사들이랑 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뭐 물건 발주도 넣고 그리고 뭐 신상품 체크 같은 것도 하고 그리고 뭐 파트너십을 계속 유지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뭐 영업 관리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도 조금 하고, 사실 제가 하는 게 디자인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좀 간단한 거를 좀 쉬운 도안으로 만드는 그런 업무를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배송 바쁘면은 배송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매장 바쁘면 매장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카페 바쁘면 카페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뭐 짜잘한 뭐 서류 업무, 그리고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 미팅 같은 거 있으면 또 미팅도 하고, 사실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뜨개질 회사도 사실 다른 회사들과 비슷한 면이 많고, 그 제, 파는 제품이 뜨개질 제품일 뿐이지 그냥 다른 회사들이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 뭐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거는 이제 회사 안에서 자유롭게 뜨개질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고. 선생님, 저희 회사는 회사에서 뜨개질 해도 되나요?
네. <laughs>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커피 먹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커피를 마셔도 되고요.
커피 마셔도 되고 뜨개질 해도 되죠.
<laughs> 네.
뜨개, 핸드폰도 해도 되고.
핸드폰도 가끔 해요. 네.
<laughs>
<laughs>
팀장님 갑자기 뜨개질 시작하신 거예요?
자꾸 뜨개질 할 때는 집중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어? 으이씨, 장난 아니야.
어, 장, 어, 진짜 잘하시는데요?
으이씨. 근데 왜 찍어요?
무슨 뜨개질 회사에서 뜨개질 해도 되냐고 여쭤보셔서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찍어보려고요.
<laughs> 어? 왜 찍어? 예. 우리 우리 우리는 남직원도 남직원도 이렇게 뜨개질에 열중하고.
<laughs> 네, 남직원도. 네. 선생님, 저희 회사는 얼굴 안 나와요.
뜨개질도 합니다.
저희 회사는 어, 근무 시간에 뜨개질 해도 되나요?
일, 일이거든요. <laughs> 이게 일이죠.
<laughs>
<laughs>
근데 회사 것만 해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근무 시간에 뜨개질 해도 되죠.
음. 되죠.
회사 관련된 거 제품을 뜨면은 뭘 떠도 터치를 안 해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출시되는 디자인 개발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뭐 도안 개발이라던가 하면은 뜨개질을 마음껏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실을 진짜 마음껏 만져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어, 뜨개질 회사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사실 다른 회사랑 별다른 차이점이 크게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대학교 졸업하기도 전에 대학교 다니면서 회사를 다닌 케이스라 다른 회사가 어떤지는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 사회초년생 되자마자 대리로 일하고 있긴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 제 친구들하고 얘기해 봤을 때도 다른 회사랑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회사 진짜 좋지 않나요? 저는 뭔가 아침에 눈 뜨고, 아침에 눈 힘들긴 한데 회사 나오면은 되게 행복하고 어, 위치도 좋고 회사 건물이 되게 시원시원하게 커가지고 뭔가 마음이 뻥 뚫리는 느낌? 그래서 저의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뜨개질 회사라는 것 자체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뜨개질이라는 거를 제품을 다룬다는 거 외에는 그냥 별- 다른 인터넷 쇼핑몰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뜨개질 회사에 다니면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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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을 하고 있고, 이 모든 것을 만들어 주신 저희 어머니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머니처럼 그렇게 멋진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 구경을 조금 더 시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 안 나와요. <laughs> 취미반 풍경입니다.
취미가 풍경이.
네, 네.
아, 오늘 사람 많은 데 왔어야지.
아, 그니까 오늘, 오늘 왜 이렇게 빠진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원래 바글바글 하잖아요, 선생님.
사람 없어서 찍어야지.
그죠? <laughs> 사람 없으니까 더 편하지 않으세요, 근데?
자동물이 많이 오지. 응?
사람 없는 날이.
배우는 입장에서는.
그쵸, 배우는 입장에서는.
사람 없어서 찍어야 자개물이 많이 나오지.
뭐 뜨세요?
그래서
네?
뭐 뜨세요?
가디건요.
얘가 이렇게
가디건요?
예.
활동하다가 돼서 이렇게 뭉쳐서 버려요.
우와.
반년에 걸쳐서.
음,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 책 보시고 뜨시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하고 책 보시면서?
예, 예.
와,
내릴 수 있는 거.
저도 이런 거 못하는데.
이거는 근데 뭐 필요 없겠대.
대박이다. 언제, 언제쯤 완성하실 계획이세요?
금년 안에.
금년 안 해요? <laughs> 얼마 안 남았는데.
예. 삼 회 남았어.
<laughs> 화이팅입니다.
얼마나 대작인데 저게 지금.
그니까 완전 대작이에요, 저거. 저 경사 대박이야, 저거.
<laughs>
이거는 스웨터예요? 가디건?
네.
아, 예쁘다.
다음 주 예정일이셔서.
저 오늘 끝내야 돼요.
어, 진짜요?
<laughs>
어, 예정이시구나.
다음 주 예정일이셔서 음, 입고 소매 연결하면
근데 이제 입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기대돼요. 너무 예쁘게 잘 뜨. 저희 창고입니다. 창고 안에 원래 아무나 안 보여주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실 창고 모습인데요. 실 엄청 많죠? 실 진짜 많아요. 쫙. 그리고 지금 창고 더 넓게 이전하느라 이렇게 이 층까지 올려놓은 상태고 이제 좀 있으면 여기 위에까지 다 실로 가득가득 찰 예정입니다. 실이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저기 앞에까지 다 실 꽉꽉 차있는 컨테이너 박스예요. 저희 창고가 진짜 모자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막 창고를 계속 계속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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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도 자리가 모자라요. 그래서 다시 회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날 인스타 사진 찍는 곳인데 익숙하신가요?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밖에 되게 추운데 예뻐요. 이렇게 신상품이 나오면 햇빛이 잘 드는 시간에 바로바로 인스타 사진을 찍어줘야 합니다. 찰칵찰칵 찰칵찰칵. 지금 진짜 찍고 있어요. 찰칵찰칵.